안녕하세요. 역세권 랜드의 저 이길호입니다. 요즘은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서늘한데 낮에는 또 아주 노염이 심하게 너무 덥더라고요. 하여튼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요. 오늘은 부동산 통계와 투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투자 기준은 무엇으로 정하나. 보통 이제 언론에 부동산 기사가 나온다든가 이 통계 기관에서 발표하는 그런 내용들을 보고 투자를 참고들을 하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안내를 드리면 적극적으로 부동산 상담을 하시고 나서 결정을 하셔라. 지금 아파트를 사야 되냐 팔아야 되냐 전문가들도 다를 수가 있는데 이 적극적으로 상담을 하셔가지고 결정하시기 전에 상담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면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리스크, 실수를 덜 하는 거죠. 실수를 안 하거나. 그래서 잘 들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부동산 그 통계라는 게 뭐냐 하니까 통계라는 거는 사전에 보니까 일정한 수요나 수치를 전부 통틀어서 <laughs> 계산하는 거다. 우리가 인구조사 할 때도 인구조사 다 숫자를 이렇게 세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조사를, 그러니까 통계는 그런데 부동산 통계는 뭐냐? 부동산 통계는 부동산, 아파트, 상가, 토지가 대표적이죠. 토지 등의 거래수나 가격을 집계해서 그걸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통계라고 해서 뭐 특별한 게 아니고 부동산에 대한 통계죠. 그래서 그 통계 자료를 가지고 정부는 부동산 정책에 활용을 하고 또 개인들은 대출을 받거나 할 때, 또 매매할 때 또 이렇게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동산 통계가 점점 점점 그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정확도예요. 정확도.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그 한국부동산원의 사이트에 가면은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라고 있어요. 그래서 2003년 9월 6일자로 이렇게 보면은 서울입니다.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가 보면은 100이 넘으면은 좀 사는 사람이 많고 100이 안 되면은 떨어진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103.4에서 쭉쭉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2003년 7월달 보니까 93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7월달 이후에는 어떻게 될 거냐? 지금 통계가 7월달 끝까지밖에 아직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이렇게 곡선이 떨어진다는 거는 물론 여기서 반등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계속 유지되거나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통계 이 그래프를 보는 방법은요. 왜냐하면은 아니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없잖아요. 또 경기가 좋아졌다가 갑자기 수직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 비스듬하게 내려가는데 지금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아주 많이 급강하했다가 조금 올라가기도 했죠. 그러나 지금보다는 미래를 측정하는 게 많은 분들 관심사니까 계속적으로 이런 곡선을 그리고 있다. 요거는 한국부동산원에서 조사한 자료입니다. 국가에서 국가 그 산하단체죠. 산하기관이죠. 국토부에. 요거는 KB 아주 유명한 통계 사이트인데 국민은행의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를 같은 날로 이렇게 비교를 또 해봤죠. 또 뽑아보니까 그래프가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어느 기관에서 조사를 하든지 큰 윤곽은 비슷하게 나옵니다. 비슷하게 나오고 중간에 이제 디테일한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이제 논란이 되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중요한 거는 서울의 아파트 가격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많이 내려와 있다. 내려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어요. 근데 이런 그 지수를 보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아니다. 지금 뭐 강남에는 많이 올라가고 있다. 올라갔다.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건 통계입니다. 통계. 그러니까 서울의 통계라는 건 뭐예요? 서울 전체를 말하는 거죠. 강남, 강북, 강서, 강동 전체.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강남 같은 경우는 아직도 조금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강북 같은 경우는 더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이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 거지, 이거를 틀렸다 맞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부동산 통계를 조사하는 기관이 한국부동산원, 옛날에 한국감정원이라고 그랬죠. 이거 국토교통부 산하에 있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KB부동산 빅데이터 센터. KB부동산에서 다 이 조사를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신뢰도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은행에서 전 금융기관에서 여신 취급할 때 이 자료를 대부분 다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KB부동산 빅데이터 센터라고 그래가지고 더 확장을 해가지고 더 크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 국토교통부에서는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그 부동산 계약을 해가지고 거래를 하면 이걸 신고하게 돼 있거든요. 그 신고 자료를 정리해서 국토교통부에서는 또 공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정확한 정보가 실거래가 정보죠. 왜냐하면 계약했다가 또 계약 해지하면은 또 그거는 자료가 되기 어렵죠. 그래서 실거래가가 가장 정확하다. 그러다 보니까 동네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계약했다가 캔슬하고 이래서 지금은 아주 등기된 것만 기록을 한다고 그래요. 더 정확한 거죠. 그 외로도 민간에서 네이버라든가 부동산 114 여러 군데 이제 통계 조사하는 민간 기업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여러 군데 기관들이 있는데요. 이 또 통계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 하나만 가지고 통계를 하면 다 똑같겠죠. 집 한 채. 근데 대한민국 전체를 가지고 통계를 내는 거거든요. 서울도 서울 전체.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가지고 조사를 하냐에 따라서도 또 차이가 좀 날 수가 있어요. 한국부동산원 같은 경우는 실거래가를 바탕으로 해서 무조건 그 부동산은 실거래가가 기준이 됩니다. 바탕으로 해서 조사원들이, 한국부동산원 직원들이죠. 조사원들이 전화나 방문을 해서 집계를 하는 거죠. 그런데 거래가 있을 때는 그 거래 있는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하면 되는데 장기간 거래가 없는 경우도 있죠. 시골이라든가 또 거래가 활성화가 안 된 지역이라든가 이럴 때, 그럴 때는 객관적으로 나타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조사원들이 주변에 거래 그 사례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또 집계를 한다고 그래요. KB 그 국민은행 같은 경우는요, 실거래가를 바탕으로 해서 자기네들 직원이 기록하는 게 아니고 공인중개사가 직접 입력하는 시스템으로 해서 좀 신뢰도를 더 높인 거죠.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또 공인중개사들도 계약을 해야 수수료 수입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기네 그 직업 관계상 조금 객관성이 조금은 떨어질 수도 있다 하는데, 그래도 이 방법이 이 정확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모든 금융기관에서 이 자료를 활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국토부에서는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실거래가를 또 집계를 하고 등기 조건으로 이런 방법으로 대부분 조사를 하죠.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도 가격이 이렇게 쭉 나오고 하는데 나름대로의 실거래가를 기초로 해서 다 한다는 거, 그거는 다 똑같습니다.
이 통계, 이 보도 자료와 활용, 이거는 뭐냐면은 그러한 그 통계 자료들은 다 공개를 하죠. 사이트에서. 공개를 하면 이 언론에서는 그거를 또 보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통계를 KB의 통계 자료를 가지고 보도할 거냐, 아니면 부동산 원가를 할 거냐, 어떤 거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자료를 구독자님들이 이제 보시는데, 통계, 어느 통계 자료를 가지고 보도를 했냐에 따라서 또 판단을 해야 되죠. 그걸 그대로, 아, 이거 국민은행 건데 부동산원에서 조사한 거야, 이렇게 보면 안 되죠. 그리고 또 통계의 생성 과정을 제가 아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 생성 과정을 이해를 하고, 공인중개사가 실거래 가격을 가지고 또는 자기네들이 판단해서 입력한 그런 통계냐, 부동산원에서 한 통계냐, 이런 과정을 보시고, 그리고 실제 가격을 직접 현장에 알아보고 판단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발품을 좀 팔아야 되죠. 아니, 내가 집을 하나 사는데 집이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그냥 이런 인터넷 사이트 자료만 보고 결정을 하는 건 조금 위험하죠. 그것이 맞다고 하더라도, 오류가 있다고 하더라도 한 번 정도는 내가 살려고 하는 지역에 부동산에 방문을 해서 그거를 실제로 한 세 군데 정도 알아보시면요, 다 정확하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활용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그래서 부동산 통계의 변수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통계기관의 조사 방법의 차이도 있고, 또 표본조사, 예를 들어서 이게 대한민국에 있는 부동산을 다 조사할 수가 없잖아요. 그 서울에 몇 군데, 부산에 몇 군데, 또 이 각 지방에 이 개수가, 표본 샘플 조사하는 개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 그 한 50개를 조사를 했다. 그러면 그 50개 중에서도 1층도 있고 10층도 있고 중간층도 있고, 평형에 따라서 층수에 따라서 또 향에 따라서 다 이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내가 거래할 때는. 그래서 또 거래량이 또 많이 거래가 이루어진 지역도 있고 조금 이루어진 지역도 있고, 양에 따라서도 또 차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또 조사 시점, 이 조사 기관에서 조사하는 게 오늘 사이트에 있거나 언론에 보도된 자료가 오늘 내가 봤으면 오늘 조사한 건 아니죠. 그 자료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조사 시점과 내가 그 통계를 본 시점은 거리가 있어요. 차이가 있어요. 그게 일주일 차이냐, 한 달 차이냐, 두 달 차이냐. 그것도 실거래 가격이냐, 추정 가격이냐. 그래서 조사 시점과 현재 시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아시고 이 통계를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아주 중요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활용을 하려고 해도 이 통계가 믿을 수 있냐는 거죠. 통계가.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이겁니다. 부동산 통계 믿을 수 있나? 근데 보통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나 이렇게 국민들이 언론을 보면 또 이 인터넷 사이트를 보면 통계 사이트를 그냥 그걸 보는 순간 아, 가격이 이거 10억이네? 아, 이거 13억이네? 7억이네? 그냥 보자마자 믿으려고 하는 그 심리가 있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네. 부동산 가격은 원래 정해진 가격이 없어요. 거래를 하면 그게 가격입니다. 거래를 안 하면 가격이 없죠. 근데 6개월 전에 거래했는데 지금 6개월이 지났어요. 그럼 6개월 전 가격이 가격입니까? 그 가격이 아닌 거예요. 또 수요 공급이 외에 수요와 공급이 꾸준히 일어나야 되는데 수요 공급이 이렇게 일정하지 않죠. 그거 외에도 다양한 정치, 경제, 사회문화 현상이 늘 변화가 되는데 글로벌 경제도 있고 인플레도 있고 전쟁도 있고 이 바이러스도 있고 코로나 여러 가지 현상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은 항상 움직이고 있는데, 예, 통계를 그냥 믿고 거래를 할 수가 없는 거죠. 통계조사 시점의 조사 방법에 따라서도 또 달라질 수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고, 오늘 현재 부동산의 시세 통계는 없다. 오늘 조사해가지고 오늘 언론에 올린다거나 사이트에 올릴 수가 없잖아요. 오늘 현재 부동산 시세 통계도 없고 부동산 가격이 정해진 것도 없고 아주 너무 당연한 건데 그냥 너무 믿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조사하는 시점은, 통계 조사하는 시점은 오래된 과거다. 일주일 전에 했을 수도 있고 2주 전에 했을 수도 있고 한 달 전에 했을 수도 있고, 거래가 아예 몇 개월 동안 없었으면 그 전에 통계일 수도 있고. 그래서 통계를 보고 미래를 읽을 수 있는 혜안이 있어야 된다. 통계를 보고.
그 미래를 이끌 수 있는, 그러려면은 아무래도 조금 전문가하고 상담하고 협의하고, 그리고 자기 또 판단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제 부동산 통계 믿을 수 있나? 요건 언론에 나와 있는 자료인데요. 제가 부동산 통계를 불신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실정이니까, 이거 <clears throat> 보시면은 요게 2023년 6월 12일자 KBS에서 보도한 건데, KBS뿐만이 아니라 언론에서 보도를 많이 했습니다. 국토부 산하에 한국부동산원인데 5월 마지막 주부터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KB국민은행에서는 시세는 지속적으로 하락세입니다. 정반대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부동산원은 상승세입니다 했는데 국민은행에서는 하락세입니다. 이게 통계예요, 이게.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은 구독자님께서 안 믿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기사를 올렸고요. 아주 비근한 예로 2020년도에 아주 유명한 사건이죠. 부동산원에서 서울 아파트 가격이 11% 올랐다고 그랬어요. 이 김미현 국토부 장관 있을 시절이죠. 그런데 KB에서는 조사를 해보니까 50% 올랐다고 그랬습니다. 아주 이게 국회에서도 말이 많았죠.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냐? 5배가 차이 난 거잖아요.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서 조사를 했는데 이것이 통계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대로 믿을 수 없는 건 앞서 소개한 국토부 실거래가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 통계가 이러한 맹점이 있고 또 이 통계 조사하는 방법에 따라서 큰 틀에서 보면은 처음에 그 지수 그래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큰 틀에서 보는 그런데 이렇게 국부적으로 볼 때는 많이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요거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부동산 통계와 투자 기준. 그러면 그런 통계를 꼭 믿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큰 틀에서는 다 맞습니다. 믿어도 됩니다. 그런데 그런 통계 외에 우리가 진리라는 게 있잖아요. 세상 살다 보면은 진리를 믿으셔야 되겠다. 무슨 얘기냐면 침체가 돼서 가격이 많이 내렸어요. 우리가 작년 하반기부터 많이 떨어졌잖아요. 시세가, 아파트 시세가 뭐 30% 이상 떨어진 때도 있어요. 그러면 30% 이상 떨어졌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사셔도 되는 거예요. 제가 누차 영상에서 말씀을 해드렸는데, 아니 10억짜리 아파트인데 10억 가던 게 30% 떨어졌으면 7억이잖아요. 그러면 7억이 또 5억 되고 4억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많이 떨어졌으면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경제 일반적인 그런 논리죠. 그래서 30% 떨어졌는데도 안 사더라고요, 당시에. 왜? 더 떨어질 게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많이 떨어졌을 때는 투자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사이클. 이 사이클이라는 거는 경기 사이클은 침체가 되면은 또 회복이 되고, 또 회복이 되면은 또 침체가 되고, 이렇게 그 굴곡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게 세상 일이죠. 그러니까 규제를 하면 또 완화하고, 그러니까 올라가면 내려가고, 뭐 이게 이제 기본적인 경기의 사이클인데, 그래서 침체의 골이 깊을 때는 또 투자할 때다. 어떤 사람 뭐 무릎에 사서 어깨 팔라. 그런 건 하나의 격언이고요. 침체가 깊으면 가격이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20%든 30%든 50%든 떨어졌을 때, 침체가 됐을 때 사시면 돼요. 물론 기다리는 기간이 침체되는 기간만큼 길어질 수가 있을 수 있죠. 그러나 30%, 40% 떨어졌으면 기다리는 건 관계없죠. 그리고 레버리지 이용은 좀 금액을 좀 이자 부담 범위 내에서 작게 하셔라. 아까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부동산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사회 현상으로 실시간에 늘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통계, 여러 통계에 의존하기보다는 객관적이며 인문학적으로 판단하는 게 좋겠다. 인문학적인 판단, 인문학이라는 걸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데 너무 많은 고수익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내가 10%나 20%, 30% 범위 내에서 수익을 보려고 하면, 왜냐하면은 그 돈 많이 벌어서 큰 부자 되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예를 들어서 10억에 샀어. 그럼 가격이 보니까 13억이야, 12억이야. 그럼 팔면 20%, 30% 수익이 된 거잖아요. 그럼 수익 보고 또 사시면 되는 거예요. 또 수익 보고 또 사시면 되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10억에 샀으면 20억 받으려고 그러고 30억, 이런 거는 인문학적이지 못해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통계도 보지만 너무 통계에 의존하기보다는 객관성이 많이 떨어졌으면 사시고, 경기가 침체됐으면 사시고, 그래서 너무 많이 수익을 보려고 하시면은 오히려 손실을 또 볼 수가 있다. 그래서 거래 전에 통계는 참고만 하시고 직접 대상 지역을 부동산 중개업소에 한 3곳 정도 방문을 하셔가지고 파악을 하면요. 어떤 데서는 10억짜리면 어떤 데서는 10억 5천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9억 5천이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세 군데만 방문하면은 그게 통계입니다. 그게요. 다른 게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투자하고 사시는 분들이 또 팔으시는 분들이 그 다리 <laughs> 발품 그거 잘 안 하시죠. 그게. 전문가들 상담을 하더라도 다리품 팔아서 하시고 나서 상담을 해야 되고, 또 상담하고 나서 다리품 팔고 또 상담하셔야 되고, 이렇게 하시면은 뭐 부동산 어려울 게 없죠. 어려울 게 없죠. 그래서 이 통계, 오늘 통계, 부동산 통계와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는데, 너무 많이 이 통계에 혼돈이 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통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